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스타기대입니다. 자, 오늘은 부정 세트 던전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팁이 있는데, 어, 난이도를 엄청 낮출 겁니다. 난이도가 지금 어, X로 낮추기, 더 낮춰도 돼요. 난이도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일단 더 낮추시고, 자, 일단 요 정도 해가지고 어, 요술사를 일단 집으로 보내줍니다. 요술사 집에 보내는 방법은 요술사 오른쪽 클릭 돌려보내기 하면은 요술사 사라졌죠. 그리고 이거 동료도 없애면 좋은데 지금 어, 동료 일단 룬 없음으로 해놨습니다. 일단 룬 없음으로 해놨고, 그리고 제가 쓰는 스킬은 지금 다발사격 그리고 도약 요것만 씁니다. 요거 두 개만. 한 번에 몬스터를 많이 죽여야 되기 때문에 제가 하는 거는 이제 부정 세트죠. 부정 세트 뭐 아무 스펙 상관없어. 옵션이 일단 아무것도 상관없고 그냥 일단 다섯 개 껴주고요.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준비물이라고 하면은 어, 환영장화 이게 필요하거든요. 예, 환영장화 요거를 이제 껴주시면은 적들 사이를 이제 제약 없이 이동 가능, 이 옵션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없으면 살짝 불편해요. 예, 그리고 일단 수호자, 그리고 집자, 꼬맹이, 이것도 일단 저단에서 하기, 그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곳에서 하기 때문에 스펙은 그렇게 상관이 없다. 그리고 양의 망국궁에다가 그냥 망자융산 껴줬습니다. 옵션 아무것도 안 돌렸죠? 예. 그리고 전부 다 노칼 대산에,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, 예, 데미지 상관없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부정 세트 오 세트를 끼고 이제 육 세트 활성화된 상태죠. 왕실이 있으니까. 카나이도 보여드리면은 어, 전혀 상관없는 거 들어있죠? 예, 전혀 상관없어요. 그리고 왕실만 들어있으면 됩니다. 왕실만. 자, 그리고 이제 M키를 눌러가지고 일막에 레오릭 저태 안뜰 갑니다. 이제 처음부터 풀 영상으로 바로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
시간이 더 필요해.
이제 도약을 쓰죠. 뭐 도약을 쓰시면서 가면 됩니다. 아, 참고로 요거는 이제 그 전투 준비에 격려하시면은 최대 절제가 올라갑니다. 최대 절제. 이걸 이제 한 방에 죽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 방에 안 죽죠. 더 낮춰도 돼요.
두려움이 보인다.
안쪽으로 가죠. 그러면은 여기 세트 던전 고서가 있거든요. 자, 부정 세트를 꼈기 때문에 자, 오십이 쪽이 떨어졌습니다. 오십이 쪽 떨어졌죠. 확인하고 M키 눌러서 오른쪽 클릭, 그리고 칼데움 이막 갑니다. 이막에 숨겨진 야영지 갑니다.
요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예, 누구나 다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클리어 하는데 여러분들 다 하십니다. 자, 칼데움 시장 가줍니다. 자, 도약으로 빨리빨리 갈게요. 자, 일단 한 방에 죽는 거 확인됐죠? 자, 한 방에 죽으면 계속 갑니다. 예, 계속 갑니다. 그리고 절제가 딸리면 전투준비 격려를 한 번씩 써줍니다. 자, 여기 오면은 초록색깔이 생기죠. 어, 이제 부정 세트 활성화 세트가 이제 위치가 여기입니다. 자, 그리고 들어갑니다. 자, 들어가면은 다발 사격 한 번으로 적 이십 마리 적중 여섯 번 하면 되고요. 절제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감시하죠, 감소하지 않도록 하기. 그러니까 절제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 이 말이거든요. 예, 그러니까 도약을 적당히 써줘야 됩니다. 갑니다. 한 번에 바로 클리어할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음, 아직 완료가 안 됐죠. 바로 갈게요. 일단은 여기서는 조금 걸어 가시다가 이십 마리 정도가 보이면은 어차피 모든 적 다 처치해야 되거든요. 이거 바로 죽여주시고 이십 마리 처치하는 구간이 나옵니다. 예, 이 몬스터가 지금 해골 표시로 돼 있죠. 환영 장화를 꼈기 때문에 통과가 가능하다. 어, 아주 편리하죠. 난이도를 낮췄기 때문에 죽을 일이 없다. 만약에 더 죽는 것 같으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한 방 딱 써주면 와, 이십 마리 딱 적중시켰죠. 예. 자, 그 다음 여긴 필요 없으니까 바로 쓸어주도록 하고, 자, 여기서도 이십 마리 한번 적중해 봅시다. 자, 여기 딱 이십 마리가 조금 이제 데리고 옵니다. 요술사 동료 이런 거 왜 안 쓰냐면은 요술사가 이 적을 죽여요. 예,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적을 충분히 죽일 수 있어요. 지금 스물네 마리 적중시켰죠. 그래서 요술사를 빼는 겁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볼일 없으니까 바로 쓸어주도록 하고, 어차피 몬스터를 다 죽여야 돼요. 일단은 전부 다 이십 마리만 일단 죽이고, 여기 일단 안 되죠. 어, 자, 여기 딱 될 것 같거든요. 여기서 한 방 딱 해주고, 자, 삼십세 마리. 여기서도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. 여기서도 잘하면은 이십 마리 될 것 같은데, 자, 거미들 모아줄게요. 자, 거미들을 이렇게 하면 이제 자기 쪽으로 오죠. 오면은 여기서 바로 갈기면 이십 마리. 자, 일단 네 번, 벌써 네 번 적중시켰죠? 예, 제한시간 지금 삼 분 이십 초 남았어요. 벌써 네 번 적중, 적중시, 이거 끝날 것 같은데, 여기서 한 번. 자, 스물일곱 마리 됐죠? 자, 거미들 데리고 옵니다. 데리고 옵니다. 자, 데리고 오죠.
자, 벌써 여기 이십 마리 되는 것 같죠? 지금 벌써 왁구가. 그럼 여기서 바로 갈기면, 자, 이제 끝났어요. 솔직히 요거만 하면 이제 게임 끝난 걸 보시, 게임 끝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이때는 이제 도약을 조금씩 씁니다. 절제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가지 않게만 하면서 일단은 다 쓸어버리면 돼요. 이제. 예, 이제 적중 다 시켰기 때문에 여섯 번. 저게 어렵거든요. 환영 장화가 없으면 저게 어려워요. 저기 있으면은 지나가지를 못해요. 자, 일단은 예, 오십 퍼센트 미만이 내려가지 않도록 격류 써, 써가면서 격려를 써가면서 얘네들을 이제 다 죽이면 돼요. 증오는 상관없어요. 예, 증오는, 증오는 내려가도 돼요. 예, 증오를 조금 이제 회복을, 아, 지금 기술 변경이 안 됩니다. 세트 전혀 들어오면 기술 변경이 안 됩니다. 자, 일단 이 분 남았어요. 자, 일단은 오십이 마리가 남았어요, 지금. 그죠? 일 분 오십 초 남았어요. 이, 이 정도면은 처음에 바로 첫 판 하는데 지금 바로 클리어 되죠, 이제? 예, 상당히 스무스합니다, 지금. 세 마리 쳤지. 이제 두 마리 남았네요. 여기 한 마리 있고, 자, 가고, 자, 이제 한 마리. 아이, 잠깐만. 절제 오십 퍼센트 여기 한 마리 있죠? 이제 끝났어요. 이제 끝났네? 참 쉽죠? 예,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 하시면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들어와서 그냥 처음에 바로 클리어 해버렸거든요. 예, 저 테스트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솔직히 한 번도 안 했고, 바로 찍으면서 지금 바로 저도 지금 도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부정 세트로 세트 전전 클리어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스타기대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